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5분 말씀 하루 묵상 최현오 목사입니다. 열왕기하 25장 5, 6절과 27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갈대아 군대가 시드기야 왕을 뒤쫓아가서 여리고 평지에서 그를 따라잡음에 왕의 모든 군대가 그를 떠나 흩어진지라. 그들이 시드기야 왕을 사로잡아 리블라에 있는 바벨론 왕에게로 끌고 가매 그들이 그를 심문하니라. 27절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간 지 37년에 바벨론 왕 에윌므로닥이 여호야긴을 옥에서 내놓아 그 머리를 들게 하니라. 아멘. 앗수르가 망하고 바벨론이 발흥하는 불안한 세계 정세 속에서 이스라엘은 애굽을 의지할 것인가, 바벨론을 의지할 것인가, 아니면 홀로서기를 할 것인가로 고민해야 했습니다. 문제는 그런 고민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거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는 선택지는 없었다는 것입니다. 시드기야 왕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결국 바벨론을 배반하고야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통한 심판을 작정하셨고 계속해서 바벨론에 항복하라고 말씀하셨지요. 유다는 그 말씀에 불순종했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결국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공격했고 예루살렘은 극심한 어려움을 겪다가 함락되고 말았습니다. 시드기야 왕은 사로잡혔고 눈이 뽑히고 말았지요. 성에 남아있던 백성들도 모두 사로잡혀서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버린 결과는 결국 망할 수밖에 없음을 보여줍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경고하셨던 대로 결국 이렇게 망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유다의 멸망 가운데서 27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에 사로잡혀갔던 이전에 여호야긴 왕을 회복시켜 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호야긴은 그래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바벨론에 일찍 항복했던 사람이었지요. 그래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셨는데 자발적으로 순종한 것은 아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라도 순종한 여호야긴을 풀어주셨고 바벨론에서 평안히 살게 해주셨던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통해서 이스라엘 유다를 심판하시고 70년간 바벨론에서 살게 하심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의 회복을 작정하셨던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일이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분명히 말씀해 주셨던 대로 이루어진 것이지요.
지금은 당장 이해되지 않더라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방의 바벨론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망하게 된다고 한 말씀 이해되지 않지만 말씀에 순종하면 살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포로로 살아가는 중에도 하나님께서 살 길을 열어주셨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죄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인류도 친히 그 죄를 대신 담당해 주셔서라도 죄 가운데서 건져주셨고 살려주셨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우리 죄를 대신 담당하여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셨죠. 그래서 그를 찾는 모든 사람으로 구원 얻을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오늘도 어떤 문제 앞에서라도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겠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다 다짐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삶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우리의 삶에 찾아오시고 능력의 손, 권능의 팔로 붙드시며 건져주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오늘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겠습니다. 오늘도 행하는 범사에 복에 복을 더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